이제 보상받을 때 됐다 이렇게 나오시니 이제 눈물 닦어. 금전으로 인한 재물은 그 안에는 또 문서운도 들어가겠죠. 안녕하세요, 혜선당입니다. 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 우리 말띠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상황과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
말띠는 그냥 말띠는 이런 대지를 막 훨훨 달려 다녀야 되잖아요.
맞습니다.
근데 인생이 가다 쓰고 가다 쓰고 정말로 힘들게 사셨어요. 뭘 하려고 하면 뭐가 꼭 이렇게 막혔어. 그러니 인생이 편하게 사시지는 못했을 거 아니에요. 이분들 특히 여자 말띠들 억수로 힘들게 사셨어. 정말로 말띠, 여자 말띠 세다 세다 하잖아. 인생이 세기 때문에 세게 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랬던 거니까 딱하고 안쓰러운 자손이다 그러셔요.
그 넓은 들판을 계속 달릴 수가 없었다.
네.
그리고 그 안에서 여자분들 가장 힘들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이었을까요?
네.
그런 힘들었던 부분들이.
특히 생활하시는데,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도 그렇고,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잘 달리다, 어우, 잘 가고 있다, 이야, 나한테도 이런 운이 오네? 하다가 한번 꼬꾸라지면 완전히 맨땅에다 헤딩하는 격으로 피 줄줄 나고, 정말 남들은 슬쩍 지나갈 수 있는 일도 나한텐 세게 부딪히고 그러셨다 그래. 억수로 팔자가 세다. 그렇게 보여져요.
남들은 그냥 피해갈 수 있었던 거는 말띠분들은 한 번에 받았던 거예요?
네. 좀, 그러니까 센 띠들이 있어요. 근데 특히 말띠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잖아요. 이렇게 허허벌판에서 막 이런 막힘새 없이 막 달려야 되는 사주인데, 이 우리네 같은 사람들이 이런 도시에 와서 있다 보면, 건물 하나 건물 있고 가다 쓰고 가다 쓰고 하니 내 성껏 달리지도 못했고 내 성껏 살지 못했고 걸리는 게 다 걸림돌이고 걸려서 넘어지면 어디 부러지고 다치고 피나고 그랬겠죠.
네, 네. 이렇게 힘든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버티면서 살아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네. 많이 하시죠. 진짜 힘들었죠.
앞으로 또 살아갈 날들 많잖아요.
그렇죠.
우리 말띠분들은 하반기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은 뭐가 있을까요?
열심히 달려오셨던 분들. 자, 이제 마무리 잘 해보셔요.
마무리.
이제 뭔가를 얻어갈 수 있어. 요렇게 손 내밀면 뭔가 와. 그러니까 이제 고생 다 했다 그러시니 조금만 견디셔. 이제 고생 다 했다 그 소리가 나오시니까 이제 보상받을 때 됐다 이렇게 나오시니 이제 눈물 닦어.
그래요?
눈물 닦고 이제 받을 손도 깨끗이 씻고 받을 준비하고 계셔. 근데 그동안 아무 노력 안 하시고 맨땅에 그냥 입 아 벌리고 계셨던 분들은 거기 벌레 들어가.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 분들이야, 그 운하고는. 그치만 정말 눈물 흘려가면서 열심히 이악 물고 오셨던 분들 이제 결실을 맺을 거예요.
그러니 얼마나 좋아.
너무 좋아요.
그럼요. 난 횡재수보다 이렇게 결실을 맺는 분들이 더 좋다고 생각해.
이런 결실을 맺는다라고 해주셨고 여태까지 고생했던 것들을 보상받는다라는 의미잖아요.
네. 네네.
그럼 그런 보상받는 거는 어떤 거에 좀 해당이 될까요?
금전은, 재물은, 금전으로 인한 재물은.
금전운. 음,
그러니까 그러면 그 안에는 또 문서운도 들어가겠죠.
음,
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것 때문에 힘들었고 이것 때문에 안 됐었던 거가 그동안 그래도 노력을 하고 어딘가에 뭐를 하려고 힘들게 이거를 풀어가려고 노력을 하셨던 분들은 다 해결이 된다.
음, 음.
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.
와, 금전과 재물로 보상을 받는다.
네.
너무 좋은.
결국에는 사람은 금전 없으면 못 살아요.
당연하죠.
네. 밥 안 먹고 사는 사람은 없잖아요.
뭐 여러, 맞습니다. 금전과 재물, 그리고 우리 말띠분들 그러면 사람적인 부분은 좀 어떻게 될까요? 하반기에?
그러면은 일단은 우리는 솔직히 이런 얘기하면 삭막하지만 돈이 있으면 사람은 따라 붙게 돼 있어요.
음. 어,
아까 얘기해 거꾸로가 될 거예요.
음,
여기는 돈이 없어서 사람이 떨어져 나갔어.
음,
사람들은 나쁘지 않아, 말띠 사람들이. 그치만 금전이 없으니까 이 못먹 것들이 옆에 안 들러 보이거든.
음,
지가 사줘야 되고 지가 투자해야 되니까 자꾸 떨어져 나갔거든.
음.
그치만 내가 돈을 갖고 있으면 오지 말래도 와. 그렇게 보여요.
그 냄새를 맡고 <laughs>
냄새 맡고 와요. 근데 잘 지켜야지.
어, 그러면 금전과 재물운이 상승함으로써 그냥 사람들이 주변에 그냥 꼬이게 된다.
그럼요.
그럼 거기서 귀인과 악인 구분하는 방법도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.
근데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.
모르죠.
모르죠.
음, 음,
당연히 모르죠. 그러니까 우리네 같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여쭤봐 주세요. 한 번씩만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아, 그 사람은 본인한테 덕이 되고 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
음.
악연인 것 같아요. 그 사람은 좀 멀리 하세요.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.
왜냐하면 정말 잘 풀릴수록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음,
사람이 곧 돈이고 돈이 사람이에요.
음,
요즘은 그거 어쩔 수 없어요. 우리가 인정하기 싫어도 인정해야 돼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우리 말띠분들 그동안의 고생을 하반기에 보상을 받는다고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 안에서 더 궁금하신 내용은 선생님에게 정확한 상담 받으셔서 하반기에 행복한 인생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우리 말띠분들에게 하반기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.
말띠 너무 힘드셨어요. 아이고 눈물 나고 정말 무릎팍 이런 데 다 까지고 피나고 절절히 힘들으셨을 거야. 그치만 조금만 더 기운 내세요. 열심히 사셨으니까 이제 보상받을 때가 됐지. 그러니까 내 몸 깨끗이 하고 이제 받으려고 손도 딱 내밀어 보세요. 이제 올 거예요. 힘내세요. 화이팅!
파이팅!